서울에 출몰한 아줌마. 서울 출신 제주도 아주망 제주뒹굴러. 가끔 일이 있어서 서울에 갈 일이 있습니다. 아침부터 급한 일처리 후다닥 끝내고 시간이 좀 남아서 궁금했던 하리보 월드에 왔어요. 시간 맞는 사촌 동생도 함께 왔답니다. 미리 예약을 해도 특별한 할인이나 우선 입장 등의 혜택이 없어서 그냥 현장 구매로 표를 샀고요. 들어가 볼게요. 입구에서 표 검사를 하시며 젤리 하나씩을 주시네요. 요거 요거 작은 사이즈 하리보 젤리. 값으로 따지면 얼마 안 하지만 언제 받아도 참 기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아이들 가르칠 때 제일 많이 뿌렸던 선물 아이템이거든요. 아이들보다 내가 더 좋아했던 건 안 비밀. <laughs> 그럼 하리보 같이 만나볼까요? 하리보 월드는 다양한 주제로 하리보의 방을 꾸며놓은 곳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. 디지털 미디어 등을 활용한 체험형 공간도 있고 다양한 포토 스팟과 하리보의 히스토리를 알 수 있는 영상 등으로 꾸며져 있는데요. 마지막쯤 가면 앱을 이용해서 자기만의 하리보 캐릭터를 만들어 게임에 참여하고 좀 어린아이들은 트램벌린을 탈 수 있는 등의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. 하리보 월드. <laughs> 딱히 할 말이 없네요. <laughs> 대단히 설명하고 말고 할 그런 공간은 아닙니다. 하리보를 사랑하신다면 후회 없는 곳이 될 것 같지만 젤리는 그냥 먹어야 맛이지 뭔 젤리 곰돌이를 보겠다고 입장료까지 내면서 거길 가냐 하는 이런 마음이라면 정말 별거 없는 곳일 수도 있습니다. 역시나 입장객 대부분들은 아이들과 매우 젊은 여성들이 대부분이었고요. 아이들 보호자로서 오신 부모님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하리보 월드 입장료 1인 2만원, 4인 가족이 오면 8만원. 제 생각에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닌 것 같은데 말이죠. 그 정도 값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제 생각에는 그 정도 금액이면 몇 시간은 놀아야 엄마들 입장에서는 좀 뽕 뽑았다고 <laughs> 생각할 것 같은데 그렇게 오랜 시간을 보낼 만한 공간은 아닌 듯 했습니다. 저는 작년 독일 여행 때 가봤던 하리보 공장을 회상하며 혼자만의 추억 여행을 하면서 재미있게 봤습니다. 그렇다면 나의 진정한 목적! <laughs> 사실 하리보 전시보다 하리보 스토어가 더 땡겼단 말이죠. 하리보 스토어는 하리보 월드 입장을 하지 않아도 이용이 가능합니다. 누구나 들어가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곳이고요. 기대에 가득 차서 들어간 하리보 스토어. <laughs> 독일에서 가봤던 하리보 공장을 생각하니까 여긴 너무 편의점 수준의 하리보 스토어고 젤리의 종류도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서 조금 실망했어요. 하리보 굿즈는 예쁜 물건들이 좀 있었는데 가격이 좀 비싼 느낌이었고요. 이래저래 나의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던 하리보 월드. 그래도 너무 궁금했던 하리보 월드 구경하고 작년에 갔다 온 여행도 회상해 보면서 사촌 동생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후회는 없는 일정이었습니다. 하지만 꼭 가보세요. 여기 추천이에요. 이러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하리보 덕후들은 한번 가볼만 한 곳, 하리보 월드. 일부러 후딱 왔다가 후딱 가는 뒹굴러의 서울 방문. 다음에는 제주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